이게 몇 번 만에 나옴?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아니, 나 한 시간 좀 넘게 봤어.
그래? 아, 그렇네. 2시부터 왔다 그랬구나.
아, 공부 좀 더 했으면 더 맞을 수 있어.
얼마나 풀었는데? 얼마나 풀었는데?
어?
얼마나 풀었는데?
한 세 문제?
총 몇 문제 했어?
6문제 중에.
뭐야, 잘했네. <laughs> 나 기준이 왜 이렇게 낮아졌지? <laughs> 나 이러지 않았는데.
그럼 만점이 50점이야?
아니 근데 전자기학 절반 반타작 해본 거잖아.
절반이야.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셋으로 이렇게 약간 내 신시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니까.
근데 기억 불합했잖아.
아니 당연히 절반은 아니지. 점수 몇 점인지도 몰라. 마이너스가 아닌 게 다행이야. <laughs> 헐.
바로? 아, 오랜만에 잡네.
아, 손가락이 왜 쑤시듯이 아프지? 아, 존나 불안하네.
4, 3,
아, 왜 하필 오늘 다친 거야? 아, 진짜.
4. 아, good 패스. 에이!
에이.
준영이 good 패스.
잠시만요.
준영이도 농현 뛰네.
아니, 안 뛰어.
태호가 뛰고 있네.
그러네? 아, 근데 태연은 뭐 시험 기간이.
8, 7, 9, 8, 7.
나이스. 아, 근데 진짜 손 든든하다 이거. <laughs> 네.
그립 좋네.
오!
오! 아, 준혁 good 수비!
나이스!
준혁 good 수비! 포스트.
나이스.
오우.
예?
와, 짧냐, 유창이.
까비. 창이 형 오늘 슛 괜찮아? 뭐야?
혼자 한 번 했었던 것 같은데.
이 팀이랑? 언제?
연겜 그 겨울에 졸라 다닐 때 있잖아.
아, 그래?
오, 한번 해봤던 것 같아. 아닌데.
왜 계속 비비지? 1경기 때 좀 1쿼터 빼고 1쿼터 때는 내가 정신 못 차려가지고
지금 살짝 뭔가
어수선해.
과도기적인 느낌이야. 뭔 말인지 알아?
뭔 소리야?
이것저것 다 해보면 뭔가 정리가
아니야, 근데 이것저것
메이들! 에이! 나이스 준혁!
이것저것 다 해보기라보다는 뭐 정해놓고 하는 게 없잖아, 일단. 그러니까 이거 해보자 하고 하는 게 아니잖아.
그래도 지금 가지 쳐내고 있잖아.
그냥 막 뛰는 거잖아, 지금.
가지 쳐내고 있잖아. 이건 하지 말고. 이건 하지 말고.
아니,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 근데 확실히 철균이 형이랑 혜민이 형이 있으니까.
8, 7, 6, 5, 4. 3점이
왜 들어가? 까비. 카운트?
역전. 역전당했어.
천천히 천천히.
아, 잘. 어우.
어, 뭐야?
이거 레이업인가?
아, 진짜 슬프다 근데. 나 우울해.
아, good 패스!
나이스.
일주일에 한 번 농구는 해줘야 돼. 수요일 날 했구나.
다음 주도 미리 한다고 생각해. 다음 주도 다음 주도 <laughs> 할 때마다 미리 한다 생각해.
다음 주 못하니까.
우리 50살 되면 못 하잖아, 농구. 미리 해놔야 돼.
우리 다음 주에 벤치를 뜨겁게 달궈야 돼. 아!
뭔 소리야, 난 다음 주에 뛸 거야. 혜민이 형 코치 같아.
살짝 김연경 뭐.
김연경? 배구 선수?
어. 그 사람 요즘 코치고잖아.
그래? 아, 그쪽으로 갔어?
감독이야, 감독.
아, 진짜로? 배구 쪽 일은 안 할 것 같았는데.
아, 스크린.
야,
에이, 굴리! And 커브.
근데 이게 해외에서 온 사람 특 콜이 하드콜이. 나도 그래. 나 사실 처음 배그 왔을 때 콜이 너무 소프트해가지고 내 출신.
아, 준혁!
근데 이게 맞는 것 같아. 괜히 하드콜로 해다가 다쳐.
와,
이게 한번 다쳐보니까 이게 다치는 게 존나 그냥.
준혁이 스윙 존나 많이 돈다. 에이. Game clock 50초 남았습니다.
나이스. 언제인가? 38초?
맞게임이라.
맞게임이라고?
아니, 4쿼터. 아, 준혁이. 오?
으쌰! 까비. 들어간다. 수비 하나! 어? 이거 아닌데. One shot one shot!
10, 9, 7,
8, 7, 6, 5, 4, 3.
지렸. 에이! 자네 누구야?
누구인가?
스윙을 돌며 3점을 넣는 준혁이 누구인가?